평양 공동선언, 남북정상 서울 만남 약속, 서울는 연합뉴스, 한상균 기자는 문재인 대통령 평양 방문 이틀째인 십구일 오전 서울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디디피, 남북 정상회담 메인 프레스센터 대형 모니터의 평양 백화원 영빈관에서 구월 평양 공동선언문 서명식을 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엑스와이제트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십구일 남북정상이 평양 공동선언에 서명하는 순간 실시간 시청률이 십삼 점 칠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서울 수도권 칠백 가구를 대상으로 실시간 시청률을 조사한 아탐은 이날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부터 이십팔 분까지 지상파 삼 사, 종편 사 사, 보도채널 이 사가 생중계한 남북정상회담 공동선언 서명식 시청률 합이 십삼 점 칠육 퍼센트이었다고 밝혔다. 채널별로는 케이비에스 원티비가 사 점 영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엠비씨 티비 이 점 일오 퍼센트, 에스비에스 티비 이 점 영사 퍼센트, 제이티비씨 일 점 사팔, 엠비엔 일 점 삼사 퍼센트, 와이티엔 일 점 영오 퍼센트, 채널에이 영 점 팔이 퍼센트, 연합뉴스 티비 영 점 육삼 퍼센트, 티비조선 영 점 이영 퍼센트 순이었다. 또 다른 시청률 조사회사 티엔엠에스가 집계한 평양공동선언 합의문 서명식 시청률은 십오 점 육 퍼센트였다. 티엔엠에스는 씨제이헬로 전체 가입자 전국 사백이십만 명 중 실시간 시청 기록 수집이 가능한 가입자 이백오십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다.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십사 시 이십팔 분 송고.